우리 어머니표 된장 훅 들어갑니다. 진짜 된장 맛있어요. 자, 진우 씨 물 좀 부어주세요. 아니, 된장은 진짜 밥 말아 먹게 너무 짜게는 만들어 먹지 말고 말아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이 비빔 진짜 맛있겠다. 물 얼마큼 갖고 빠지리하게.
됐다. 어.
어, 됐네.
야채 집에 있는 것만 듬뿍 쓸이 왔다. 아버지 표, 이, 어.
비타민 오 종 세트 잡아 들어가네.
아버지 거 그 버섯을 확 넣고.
아. 안녕하십니까, 통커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통커벨입니다. 오늘은 날씨 쨍쨍 봄날 여기 이렇게 보십시오. I love 이훈, 이훈에 와 있습니다. 이훈은 산양면에 있을 건데 여기 너무너무 좋아요.
네.
지금 저희는 이제 쪼매난 통통배는 없고요.
<laughs>
이게 한번 보시면 뒤에 이게 아주 비싼 요트 나오고 이랍니다.
한 개 사도, 어, 하나 좀 사두 봐라 좀.
<laughs> 튜브 타고 다니 튜브, 튜브 사줄 수 있다. 튜브. 이 딸가 타이어 그거 빼갖고 하는 거 그게 튼튼하고 좋다.
<laughs> 다 해, 다 해봐야 된다. 어.
네, 오늘 저희가 그 건조 생선 먹방이랑 그 다음에 해물 된장찌개 같이 해서 먹을 거거든요.
예.
같이 좋은 기운 팍팍 받으시고 같이 맛있게 먹방 해보겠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많은 서울시장에서 반건조 생선을 제가 종류별로 사가지고 오늘 드디어 내가 어? 아무도 안 한 이 럭셔리한 어? 반건조 생선 먹방 한번 해보겠습니다.
설명 좀 해주세요, 해드리라, 이게.
내가 이 생선 이름 이거 가자미라더라.
이거다, 이거, 이 가자미, 가자미.
어, 가자미 원 가자미.
어, 어, 조기.
얘는 원조개 이렇게 할까?
어, 어, 조기, 가자미, 조기.
어, 어.
한번 봐라. 어.
그다음에 얘는 아, 얘가 돔이야?
돔. 어, 참돔이네.
어, 이거 좀 비싸더라.
빨가수리마이. 참돔이 원래 이게 고급 요리입니다.
싸진 않.
이게 맛있어요.
예, 예, 예.
와, 그게 제일 메인이네.
능성어.
어, 그거 뒤집어 줄 거라.
이게 통영에서는 제사상에도 올라가거든요. 되게 맛있어요.
아, 능성어, 능성어 맛있다, 능성어.
능성어는 커야 맛있어요.
막 올려봐라. 이야.
이, 이거를 얘가 중간에 가야 돼.
어, 어.
크니까. 어.
그거 놔봐라, 그거. 이야, 어, 그것도 요, 요, 요 올리비라. 어.
얘는 피디 한 마리 줘야 될까?
아, 피디님.
사람이, 사람이.
꼽아가 줘야지. 그냥 좀 해놔.
아, 그래.
그래, 꼽아갖고 드려야지.
올릴게요.
그.
이건 피디 거. <laughs>
피디님 너무 작은데. 그냥 좀 큰 거 드려야지, 피디님은 좀 너무 작다, 이가.
좀 잘라서 줄게.
아이고.
무슨 괄시라는 표현이지. 피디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못하잖아, 그지?
이야.
어.
근데 이게, 이 길은 좀 처음 와봤거든요. 근데 펜션이 주위에 너무 좋고, 옆에는 또 이게 멍게철이라고 지금 멍게 작업을 하고 계셔요. 막 멍게 싣고 막 이게, 여기서 막 다듬고 하시네요, 어머님들이.
응, 응.
케이블카도 보이네.
아, 그렇네요. 케이블카도 보이네요. 저 멀리 또 케이블카가 보이고.
그리고 저기 자세히 보면 골프장도 보여요.
이야, 진짜 이 굉장히 좋은 데네, 동네가.
여기 진짜 좋은 동네네. 우리 거는 하나도 없다는.
이야, 불난다, 불난다. 살살 나기 시작한다, 이제 연기가. 이야, 꾹꾹 피기 시작한다.
어, 너는 이거에 집중을 해. 이게 돈이 얼마치인데 지금.
어, 이, 근데 요즘, 요즘에 좀 재정 사정이 좋나?
어, 집중을 해줘.
와 이래 요즘에 좀 많이 쓴거리노?
<laughs> 우리 집에 좀 뭔가 우리 집에 물건이 조금씩 없어지지 않드나.
복권됐나? 뭐 파, 팔아먹는다.
당, 당근.
<laughs> 당근마켓에서 팔아먹는 거 아이가 이거. 아이고, 엄마 보고 이거 조심해야 되겠네. 이거 뭐 없어지는 거 확인해봐야 되겠다.
<laughs> 아니 안 쓰는 거는 당근에 조금씩 조금씩 되더라고.
와, 이게 뭐가 근데 뭐가 아니 그, 야, 고기, 아, 보십시오. 고기가 기름, 기름기가 쫙 올라옵니다.
기름이 약간 뜨면서.
야, 근데 진짜 맛있겠다. 능성어, 이 능성어, 능성어 이거 진짜 끝내주네.
능성어 진짜 맛있어요.
와, 응.
이게 그리고 좀 큰 거는 집에서 그릴 아니면 프라이팬으로 못 굽거든. 너무 커가지고. 근데 큰 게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 이게 생고기보다 이게 이 뭡니까 약간 반건조된 이런 고기들이 정, 정말 맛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생선이에요. 음. 비리지가 않아요. 음.
이게 고기 좀 드시는 분들은 생고기보다 의외로 이런 고기를 잘 구워 드십니다.
그리고 약간 간이 돼 있으니까 집에서 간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좀 사셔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오래오래 드실 수 있어서 좋아요.
야.
그 가운데 거 타는 거 아이가 뒤집어야 되는 거
아이고, 어휴, 어이구.
아이고야.
맞지?
야, 피디님이 좀 이, 드시, 드셔보셨는 겁니다.
그 옆에가 시커멓다 이거.
이야, 노릇노릇합니다.
음.
옛날에 그 무슨 프로고 그 김병만 씨 나오는 프로 있었다 해가 외국 나가고, 어, 그거 하면 고기 이렇게 막 구워 먹잖아요, 막 이렇게.
정글의 법칙. 맞지?
어, 완전 그런 느낌인데. 이거, 이거.
와, 맛있겠다.
와.
장난 아니다 이거.
이거, 이거는 조금만 구우면 되겠다.
기분이 좋아 좋아 좋아. <laughs> 뿌잉뿌잉 하던데 누구는.
<laughs> 욕한다, 사람들이.
땅을 뺏긴 거는. <laughs> 어.
사람들이 욕한다. 이쁜 애가 그래 해야지. 지금 욕한다, 사람들이.
아, 생선 대가리로 때리고 싶네 진짜.
<laughs> 어, 조심해야 되겠네. 야, 생선, 생선 버리는 맞으면요.
<laughs> 조심해라니.
그 영어는 지금 익을 거야. 이거, 이건 다 익었다, 이거는 지금 다 익어갖고 좀 야채하고 좀, 좀 같이 좀 먹을까.
아, 있어 봐라 좀. 이거 다 니한테서 나온 돈이라서 열심히 하지.
<laughs> 이게 저 횡령이, 이거 뭐, 뭐, 뭐라 해야 되지, 이거 횡령이라 해야 되나, 이거 내 걸로 가져간 거를.
공동으로 썼는데 뭐.
어, 성립됩니까, 이거?
어, 된장 진짜 맛있겠다 이거.
끼도 그거 다 나중에 다 볼가모인다, 이거.
불가모야지.
어, 이야. 와, 이거 보십시오.
어? 된장.
된장도 맛이 진짜 맛있을 것 같다.
음, 맛있어.
와, 예. 뼈 조금 있는 거 이거 잘 볼가 먹고 자. 뜨겁다, 뜨겁다, 뜨겁다.
야,
물어. 뜨겁다. 아, 능성어 얼마나 맛있냐? 어,
미안하다 콩밥 나와서.
어? 잘한다. 누나 마음이가 뭐 엄마 마음이죠. <laughs>
음, 맛있다. 이거 한번 먹어볼래?
나봐. 저 호래기젓이라고 <clears throat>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오징어처럼 생기는데 무슨 새끼라 해야 되나? 새끼 오징어처럼 생긴 거.
꼴뚜기 새끼 아이가.
꼴뚜기, 꼴뚜기인가? 아.
일단 호래기라고 경상도 사람들이 가끔 이거 회로 먹는 데가 있는데 맛있어요.
그것도 철이 있습니다.
응, 응,
와, 고기도 맛있겠다.
응.
아, 일단
와, 이 생선 진짜 맛있다.
와, 피디님, 한잔 마십시오.
진짜 맛있네요.
<laughs> 와, 어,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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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습니다.
음.
야,
자, 밥 살국수 먹겠다. 음.
좀 천천히 먹었어. <laughs> 귀신 들린 것처럼 <laughs> 뭐 밥이 없노.
<laughs> 밥 더 있다. 응.
와, 이거는 하모니카, 하모니카 불러야 돼, 하모니카. 어. 근데 이 생선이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음.
와, 살코기 좋다. 자,
맛있어, 맛있어. 이모.
어, 너무 되나?
응. 음. 하나도 안 비려요, 하나도. 익었다.
와, 와, 뭐 진짜 맛있다. 어, 야,
맛있다. 응. 음, 맛있다. 야, 진짜, 진짜 맛있겠나? 응, 메뉴 진짜 잘했죠? 응.
그,
원래 야외 나가면 삼겹살도 구워 먹고 하시는데 반건조 생선도 구워 드시면 맛있어요. 음.
와, 된장찌개도 맛있네. 끝내준다, 된장찌개. 음. 생선 한 마리 드릴까요?
유튜브 찍으시는 거예요?
예, 예.
네.
와, 반건조 생선 끝내줍니다, 이거.
어, 어디 뭐로 검색하면 돼요?
통커벨입니다.
통커벨
예?
통커벨이라고. <laughs> 예, 예.
커벨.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릴게요. 와, 고기 끝내줍니다, 이거.
고맙습니다.
예.
아, 제가 뭐.
까재미야. 까재미도 한번 먹어보자. 와, 고기 끝내준다, 야. 뼈만 조심해라, 옆에.
야, 이게
이거 장갑 끼고 다 뜯어 먹어야 됩니다, 이거. 젓가락 하면 까재미 맛있다.
와, 이 나중에 우리 뼈는 다 챙겨가서 우리 강아지 주고요.
우리 저 아버지가 늘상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붙으려면 돈을 안 붙고 집에 개만 붙는다고 지금.
저 요즘에 <laughs> 유기
불쌍해가지고 한 마리씩 한 마리씩 걷어나니까 지금 장난입니다.
제가 지금 유기견 이제 일곱 마리 됐습니다.
아, 살이 찌가지고 근데 유기견들이 어, 피부병 걸리고 그런 애들이 지금 뭐 엄청 관리가 잘 돼가지고
일곱 마리. 엄청 관리 잘 되고. 응.
요새 털갈이 합니다. 털갈이 요새.
<laughs> 야, 하나 들고 뜨더라.
<laughs>
누님의 따신 마음이다.
왜 뼈를 주는데? <laughs> 뭐 걸리라고. <laughs> 이걸로 거 아니야 이거?
씹어 먹어. 씹어 먹을 수 있다.
응.
뼈도 없어도 좋네.
야, 소주 안 들고 오기 잘했다. 소주 왔으면 몇, 몇 병 묻다, 이거.
어, 저 다섯 병 먹었다. 몇 병 먹었다. 응. 어.
캠핑 가시는 분들 정말 돼지고기만 사가지 마시고 건조 생선, 반건조 생선 몇 마리 사갖고 고기 구우면서 같이 한번 구워 드셔보세요.
응, 응.
정말 강추합니다. 네.
맛있어요.
응.
음, 맛있다.
된장찌개도 끝내주는 뼈에 붙은 거 이거 아깝다. 요런, 요런, 요런 게 맛있거든.
맛있다, 이거. 응.
요런 게 맛있어요. 요런 게. 낚시 가서 이제 고기 잡으면 반건조 해야 되겠다. <laughs>
제발 한 마리라도 구경 좀 해보자. 응. 응.
옛날에 그 기억나나? 그 옛날에 명태 많을 때 한 박스씩 사가지고 엄마가 겨울, 겨울철에 이게 빨래줄에다 걸어놨거든요.
아이씨, 우리 어릴 때. 응.
그러니까 건조 딱 되면 말랑말랑 하면 초장, 초장에다가 불에다 살짝 구워갖고 먹으면 진짜 맛있었습니다.
응.
그때.
응.
그 기억난다. 고기를 구워 먹으니까. 대부분 반건조는 어머님들이 좀 좋아하시던데. 한 오십 대, 어, 아, 아, 아기 있는 집들하고 조금 이제 연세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 좀 좋아하시더라고.
애기 있는 자. 응. 맛있다.
음.
음, 맛있나. 뼈 무슨 게 제일 맛있다. <laughs>
원래 뼈 옆에 붙은 어, 갈비살.
갈비살. <laughs> 응?
갈비살. 어, 좀 익숙한
갈비살 알아. 응. 어. 오늘 끝나고 동네 한 바퀴 돌자.
이 동네가 아름다워갖고 한번 돌보, 돌아봅습니다.
일 좀 해라. 맨날 돌지 말고 자꾸 하지 말고.
<laughs> 알바 안 하나? 맞는 알바 안 하더만.
주말에 난 나왔다.
아니, 제가 쉴 때 누나가 자꾸 빵꾸를 내요. 제가 그래가지고 요새 한 번씩 제가 가갖고 제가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너무한가 애가. 뭐 바쁜 게 내 물건 판다고 바쁜 거. <laughs> 맨날 바빠요. 그냥 그게 모르고
아, 그 당근 한다고 바, 바쁜가 봐.
당연한다 바쁜가.
이 그게 은근히 신경이 쓰인다. 약속 시간도 잡아야 되지. 또 사람 만났는데 그분이 또 만족해야 되지.
어.
응? 응. 하나. 자, 맛있는 살.
어? 또 좋아. 또 사람 뭐야?
미안해서. 미안해서 준다.
<laughs>
<laughs>
미안해 하나.
미안하냐.
미안은 하네. 응.
요 바로 바닷가가 바로 오십 센티미터도 안 되거든요. 항미를 피고 싶습니다, 솔직히 지금. <laughs>
밀어도 괜찮은데.
어?
응?
응?
니 지금 어, 누나 먼저 가면 니한테 빚만 남기고 갈 수 있어요. <laughs> 응?
그래서 엄마가 너 누나 조심해라 말년에 <laughs> 짐 대끼 짐이다 짐 이래서 한 게 그 얘기가 괜히 나온 얘기가 아니다니까 진짜.
응? 응? 이 눈이 먼저 가면 니한테 빚만 한 것이 남기고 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어?
응.
내, 내 이름을 뭐 받았나 또 <laughs> 불안한데 또 흔들기 들을 때마다.
야, 죽은 사람이 응? 빚이 많으면 어? 갚아야 할 거야, 가족들. 음, 맛있네.
음. 이거 아까 피디님 끼워준 내가 두 마리 제가 이불로 굽고 있습니다.
피디님 지금 좋은 거 두 마리 줬다, 이가.
잘 굽고 있습니다. 제가 보면서 야들야들하게 이 고기도 맛있거든요. 구워 먹으면.
저기 맛있다.
어. 요거 낀 가준 고기 아니다 이거.
이 가진 건 아까 그게다, 작은 거.
<laughs>
와, 피디님 근데 속을 수가 없네. 그런 거 아니냐면서.
사봤는갑다.
<laughs> 어.
야, 이것도 맛있습니다. 가자미 이것도 말려놔면 끝내준다 이거. 네.
인간적으로.
이것도. 아.
음.
와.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저 우리가 방송 나갈 때 거의 점심시간쯤 될 것 같은데 굉장히 침 흘리신 분 많겠다.
미안해라.
<laughs> 그러니까 된장찌개도 진짜 끝내줍니다.
된장찌개는 기본적으로 된장이 맛있어야 돼.
음. 깨, 깨, 깨 한 두 마리 던지고 깨 맛있고. 도가 먹어야지. 깨, 깨.
야, 아깝다 그래, 볼가면.
다 볼가 먹기다. 응. 어, 좀 더 도가 먹자.
여기 바지락도 들어있다. 통영에서 판 거. 음.
마무리하고 같이 먹자, 나도 같이.
<laughs> 마무리 할까, 그러면.
<laughs> 마무리, 마무리 하자.
그러니까 내가 마무리하고 같이 먹자 그래, 오늘은.
야, 결국은,
뭐 사람이 또 그렇다, 아이가.
잠깐만, 그렇게 안 먹는다.
자. 야, 니 많이 묻네. 있어봐. 응.
저기야. 두분 다 주자, 다 주자.
그래.
같이 먹자. 응, 어, 이건 다 먹는다.
피디님 거. 자. 네, 오늘 너무너무 좋은 통영의 영운리에서 저희가 너무너무 맛있는 먹방 했고요. 자, 길을 장착하시고 드래곤볼입니다.
<laughs> 예, 예, 고기를, 고기를 드리네, 드려야 돼. 예.
아, 그럼 좀 미안하다 이가.
어, 맞나.
자, 길을 장착하시고 좋은 기 다 받아가세요.
어, <laughs> 요, 받아주세요.
네, 오늘도 통커벨이었습니다. 신나는 하루 되십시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꼭 박수.
시고 빠빠빠.
<laughs>
<laughs>